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토크타르트입니다.
토크.
저희는 뭘 시키시든지 준비가 됐습니다.
한 분이서 1인 연기 디공님이 그렇게 분량이 없었죠.
네.
그래서 많이 드렸어요.
오, 기대됩니다.
괜찮은데.
오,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 일단 영상을 보고서
이정재.
아, 이거 또 틀릴 것 같은데.
소음 연기는 해줘도.
흥이 떨어지던 차였는데 너무 어렵다 이거.
이거 어렵다.
진짜 어려운데.
진짜 점점 난이도가 올라가네요. 응? 남자네.
아, 이거 박성웅 아닌가?
신세계.
오.
아, 이거 진짜 좋은 영화인데 신세계.
진짜 정말 좋은 영화였죠.
두 개 다 영화 너무 좋은 영화.
갈 때 가더라도 담배 한 대면 좀 더 괜찮잖아.
이게 왜 그래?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집중했어, 지금.
전자담배 피면 진짜 웃기겠다.
알아서들 시사하세요, 지금.
근데 시사 있다고 할 건데?
알아도요.
이거 아니고.
선생님, 대답해주세요. 네, 되는 건가요? 아우, 나 정말 너무 어려운 거 줬다. 미워, 진짜.
별에서 온 그대가 별에서 온 그대?
어렵다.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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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너무해.
아,
야, 오늘은 난이도가 좀 높네요.
저는, 피디님, 저는 만약에 더빙에 이런 역할이면 일단 심호흡을 하고요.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엄청난 시사를 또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 시간이 지금 짧게 주실 거잖아요.
의사도 제가 해드릴게요.
말도.
한번 그 의사.
3번 의사. 어서 말해보게. 내가 왕이 될 상이냐 말이야. 아이씨, 안 비슷하네. 네. <clears throat> 태조께서 세운. 다시 해, 다시 해. <laughs> 아, 이거 너무 앞에 띠 이것도 안 주고.
아, 맞아, 맞아. 자.
태조께서 피 흘려 세운 종묘사직을 가지고 노는 것들. 내가 손잡은 늙은 호랑이가 내일 당장 어린 왕을 밀어내고 권력을 잡을 수도 있어. 아, 자네로구만. <laughs> 마침 잘 됐네. 흥이 떨어지던 차였는데. 자네가 내 운세 좀 봐주겠나? 어찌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어서 말해보게. 내가 왕이 될 상인가 말이야.
<laughs> 내 얼굴이 묘한가 보구만. 천하의 관상쟁이가 대답을 못하는 걸 보니 어찌 빨리 결정해야 되지 않겠나. 이미 왕이 되어버린 다음에는 너무 늦을 테니 말이야. 결국 안 뚫렸네.
너무 늦을 테니 말일세!
말이야.
말이야 아니고 너무 늦어버릴 말일세!
말이
아니 저... 다 갑니다.
아, 저 감정 좀 잡고, 저 안경 벗고 할 거예요.
와.
감정 잡고.
됐어요?
아, 너 가발 벗고 할 거야.
요, 집중.
진짜 와.
저도 이거 플레이 좀 해주세요.
네.
아, 내가 해줄게. 너 좋아해야 되니까. 네. 자, 뭐 이런 거라도 해야지. 너 이거 안 하면 너무 늦을 테니 말이지.
선생님, 대답해주세요. 의존증이 사랑으로도 바뀔 수 있는 건가요?
뭐 안 된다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그 특정인에게 의존하고 싶은 심리와 사랑을 혼동할 수는 있겠죠.
저는 치맥에 의존해요. 우울할 때는 늘 치맥을 찾곤 하죠. 그렇다고 닭다리를 보고 설레지는 않아요. 근데 이건 설렌다는 거죠. 두근두근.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선생님? 전 신상백들을 보면 설레요. 가슴이 두근거리기도 하죠. 그렇지만 걔네들을 못 본다고 해서 입술이 바짝바짝하거나 걔네들을 다른 여자들이 들고 있다고 해서 막 죽여버리고 싶은 그런 충동이 일어나지는 않거든요. <laughs> 근데 이건 막 그래. 심장이 두근거리고 입술이 바짝하면서 눈앞에 안 보이면 불안불안한 게 그 남자한테 꼬리치는 그 기집애를 그냥 확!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선생님. 그 남자한테 커피 묻었다고 닦아주는 그 기집애 손모가지를 확 부숴버리고 싶은! 이런 감정 뭐죠, 선생님?
야.
맞았을라나 모르겠네요.
아니, 화면만 봤는데 진짜 잘 맞았어.
선배님 이정재 연기 하셨는데 소원 푸신 거 아니에요?
아예 못 풀었어. <laughs> 목이 풀렸어.
근데 나중에 진짜 조금 기회가 되면은 베스트
웹들.
너무 재밌죠.
아, 좋죠.
최선을 다해볼게요.
난 뭔지는 모르겠지만 뭐, 그게 뭐 먼플리?
연플리.
연플리.
연플리가 뭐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연플리가 뭐야?
할 수 있어. 널 사랑한다는 말도. 요즘에 사실 더빙이 예전보다 너무 없어지기도 했고, 그래서 저희
음,
맞아요. 아쉽긴 하죠.
성우들이 이게 풀 곳이 마땅치가 않았었는데 우리 피디님께서 이렇게 좀 긴 호흡이 긴 장면들을
예.
네.
예전에 MBC 2차 시험 보는 느낌이었어요. MBC
좀 비슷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2차 시험도 3번 보여주는데 2번 보여주고 하라는 거.
요런 장면 좀 해줘야 이제
그렇죠.
맞아, 맞아.
합격률이 좀 높거든요.
아,
네, 저희 열심히 했으니까 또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도 열심히 했으니까요. 또 다음에 어떤 작품이 기다릴지 두근두근 하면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대세 더빙이었습니다.
더빙!
안녕!
토크타르트.
이런 거 해야 돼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요 정도는 항상 여러분.